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떻게 잘 지내시고 계신지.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한국전쟁 한번 했죠.
네, 한국전쟁, 바람찬 흥남부두.
금순이가 왜 흥남부두에 갔을까?
네, 네, 좋습니다.
네.
국제시장 이야기도 했고요.
오늘은
네,
한국전쟁 2인데 제가 이 책을 좀 재밌게 봤는데,
네, 네, 나의 해방 전후, 그다음에 회상기, 그 겨울, 그리고 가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유종호라는 연세대학교 교수가 쓴 책의 저자인데, 이 시리즈예요, 시리즈.
아, 같은 저자입니다. 예. 아,
나온 순서는 아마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아,
근데 어쨌든 시간 순으로 하면은, 이 나의 해방 전후 그래가지고, 어릴 때 40년부터 49년까지 9년 동안에 자기 어릴 때 그거를 학교 시절 중심으로 해서 쭉 쓴 거예요.
아, 기억. 음,
아주 디테일해요.
이게 뭐 사학자십니까? 유종호 교수님?
국어국문학과 교수죠.
아,
이분이 연세대 문과대학 특임교수, 문과대학이네.
그러시군요. 예.
이게 이제 49년까지죠.
네.
이게 50년이에요, 회상기.
아, 50년.
1950년,
그러네요. 50년에 멈춰 있네요.
나의, 요거는 51년이에요.
네. 아, 출간 순서는 다르지만 시리즈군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책은 미시사, 미시.
예. 아주 적은 짧은 역사 미시사.
아니, 짧다기보다는 좀 디테일한, 거시사,
아, 거시사가 아니라 미시사.
디테일한. 그래서 그 시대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었고, 어떤 신발을 신었고, 학교에서 어떤 단면, 생활 단면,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데 참 좋아요.
예. 음, 네.
이해하는데.
네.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제가 이제 두 책은 아주 진작 읽었고, 이거는 한 달 전에 읽은 책이거든요.
네. 네, 최근에.
50년이면 한국 전쟁이 났을 때잖아요.
네, 그러면 전쟁 이야기 2가 되겠네요.
요런 이야기를 보면 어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플랫, 아주 평면의 삶이 아니고 입체적인 삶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네. 네. 아,
전쟁 때 사람들의 어떤 속살, 전쟁의 속살을 볼 수 있거든요.
아,
예를 들면은 우리가 전쟁 그러면 무슨 폭격, 피난, 죽음, 아우성, 절규,
네. 예. 예. 예.
이별, 슬픔, 죽음 이런 것만 생각하기 쉽죠.
네. 예. 그렇죠.
근데 실제로는 그런 거는 멀리서 봤을 때 그랬는데 안에 들여다보면은 훨씬 입체적이에요.
전쟁 때문에 부자가 된 사람도 있을 거고.
전쟁 중에서도 체육대회도 열리고, 예, 전쟁 중에도 생일잔치 하기도 하고 돌잔치 하기도 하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아, 체육대회. 아, 네.
결혼식도 하고. 그런 거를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 한번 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김환기 화백 아시죠?
네.
이 김환기 화백이 그린 그림 중에 꽃장수라는 그림이 있어요.
아, 이것도 6.25 때 모습입니까?
이게 몇 년도예요? 밑에 보면.
1952년이네요.
그죠?
네.
6.25 전쟁 중에 꽃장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우, 낭만인데요.
꽃장수가.
정말 꽃장수가 전쟁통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힘들죠?
오, 우리는 상상하기 어려운데.
그죠?
네.
나도 처음에 이거 보고 이게 상상화인가?
아,
평화로운 삶을 추구하는
영화 국제시장 같은 데 보면 거기도 꽃 파는 가게가 있었을까요?
그게 없겠죠.
아, 네.
거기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근데 김환기 그림이 실제 그림일까를 내가 좀 이렇게 궁금했는데 많은 사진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꽃장수도 있더라고.
추적을 하신 거군요. 네.
미군 부대 옆에 보니까 꽃 파는, 그냥 야생화를 꺾어 파는 게 아니고 재배한 꽃을 파는 사람도 있더라고.
아, 그 미군이 그 꽃을 사가지고 또 어떤 아름다운 여성분한테 주려고 그랬을까요?
어쨌든 전쟁 때 뭐 꽃장수도 있고 뭐 금붕어 장수도 있고 의왕에, 그다음에 김장철 때 이제 배추, 무, 뭐 김장시장도 있고.
아, 상상하기 어려운데. 네. 네.
그래서 이 삶이라고 하는 게, 전쟁이라는 게 어쨌든 일상을 완전히 대체한 게 아니고 특수한 일상이죠. 전쟁은 특수한 일상인데, 네네.
아, 그 삶은 지속됐군요.
그리고 서론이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네.
요 책에서 제가 이제 그 좀 생각한, 확인한 전쟁의 좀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네. 네. 네.
좀 그 시대 사람, 전쟁을 겪었던 사람들만 아는 내용이죠.
네.
어떤 게 있냐면 네 개를 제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전쟁 중에 사람들이 뭘 불태워요. 뭘 불태울까요? 북한군이 점령하죠.
네.
남한을 점령하죠. 이 사람은 충청도에 살다가 충주인가 뭐 청주인가 뭐 그쪽에 살던 사람인데, 충주가 대충주.
네.
충주 출신이죠. 충주. 충주에 살았는데 인민군이 충주를 점령하잖아요.
네.
그 즈음에 이제 사람들의 생활상에 대한 이야기인데, 뭐를 불태울까요?
네.
책인데.
족보?
어?
족보?
족보를 불태울 이유가 있나?
노비 분석? 그런 것도 아닐 텐데.
뭘 불태웠을까? 맞춰보세요.
아, 호적. 그 땅, 토지 등기 뭐 이런 거 다 불태워가지고 전부 그냥 평등하게 돼버리자 뭐 이런 거 아닙니까?
호적 왜요? 여기 보면 나와요. 104페이지 보면은
네, 뭘 불태웠습니까?
성서요?
성서, 성서.
성경책을 불태웠다고요? 그러니까 남한 사람들이 불태웠다는 거예요? 북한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불태웠다.
남한 사람들이, 북한 사람들이 점령하죠.
남한 사람, 예?
보면은 성서라도 태워서 이제 예배당과 연을 끊었다는 것을 알려두는 것이 좋지 않느냐는 것이 친구의 말이었다. 성서 분서를 통한 구태 탈피와 신체제의 현실적 충성맹세가 얼마만큼 광범위한 것이었나에 대해서는 단언할 수 없다.
뭐,
광범한 일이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성서를 불태우는 게 왜 태우냐 그러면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죠.
음.
사회주의 나라는 종교를 민중이 아편을 하잖아.
아, 그렇죠.
그래서 기독교가 그래서 이제 공산주의를 싫어하는 거거든.
아, 그래서 혹시 북한군이 쳐들어와가지고 성경책 있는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잡아가 죽일까봐 미리 불태웠다?
음, 음. 성서를 불태우는, 아, 독실한 신자인데도 바이블을 불태우는 거지. 얘들, 이걸 성서 분수라 그래.
어, 고난을 피하려고.
어, 이게 첫 번째 속살입니다.
아, 가슴 아프네요.
근데 이 이야기는 뭐냐, 얼마나 광범위한지는 모르겠대요. 자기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이야기고.
음, 음. 또 안 태웠던 사람도 있겠죠. 네.
두 번째 또 특이한 건 뭐냐면은, 일본, 방금 이야기하고 좀 비슷한데, 복장이 하향 평준화돼. 복장이 하향 평준화.
아, 가난하게 보이려고 그러나?
<laughs>
그죠? <laughs> 어,
그게 이제 요금 중간중간 나오는데, 그러니까 부르주아, 지주,
어, 아, 잡아 죽이고 불태우고 막 그러니까
타도의 대상이니까 구두 신는 사람들이 사라진대.
고무신 신고 다녀요.
검정고무 입고, 그 다음에 옷도 좀 양복 이런 거 안 입고, 추리하게 입고, 모자는 주로 어떤 모자냐?
허리막에 입고 다녀요. 한복 입고. 그, 아, 아,
보리지 모자, 밀지 모자, 보리지 모자, 그런 걸 쓰고, 그냥, 그게 예를 들면 그쪽 지방에도 조금 부자란 멋쟁이들이 있을 건데, 복장들이 전반적으로 그런 식으로 하향 평준한다네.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그렇죠. 평준화. 아,
혹시 이 사람 반동, 뭐, 지주 부르주아지를 해가지고 처단할 수 있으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복장이 하향 평준화됐다는 그 이야기가 나와요.
어, 아주 그냥 그 미시사네요.
세 번째, 제일 기다린 날이 어떤 날일까요?
어, 장서는 날?
전쟁 중에 인민군이 이 지역을 점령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이 사람들이 특정 날씨를 기다려요. 특정 날씨를.
날씨?
어, 어.
비 오는 날이요?
비 오는 날을 그렇게 기다렸대.
어, 비 오는 날에 좀 전쟁이 좀 잠잠해졌나?
흐리거나 비 오는 날.
전쟁 안 하나요?
아니죠. 전쟁 안 하는 게 아니고 폭격.
폭격을 한다고요?
아니, 폭격과 인간적
아, 비행기가 못 뜬다.
비행기가 계속 폭격을 하거든.
아, 그렇죠.
폭격하면 뭐, 얘도 뭐 폭격 맞은 이야기 막 나오거든.
음,
근데 비 오는 날은 비행기가 안 뜬대.
그때 당시는 비행기 성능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레이더 같은 게.
안 보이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폭격을 못 하는.
그래서 소나기 오는 날은 뜬대요. 소나기 오는 날 맑아지니까 뜨는데 흐리거나, 근데 비가 하루 종일 오는 날은 폭격이 없기 때문에
아, 아, 아군 적군 그걸 안 되니까.
잘 안 보이니까 그런 날은 사람들이 마음이 그리 편안할 수가 없대.
그렇구나.
비 오는 날을 기다렸다는 그 이야기 나와요.
기다렸다. 비가 언제 오나 이러고 있었군요.
하도 비행기들이 폭격하니까 그 자기 이제 엄마가 뭐 그 폭격 맞을 뻔했던 이야기 나오거든요.
음, 네.
폭격이 이제 제일 무서운 거거든.
음, 네.
마지막입니다. 전쟁 초기에 피난을 갈 즈음에 사람들이 이 고기를 많이 먹었대요.
예. 피난 갈 즈음에 이 고기를 많이 먹었다.
어,
뭐, 닭고기나 돼지고기죠.
돼지고기.
그쵸?
음.
왜냐면 돼지 적한테 잡혀서 뺏기느니 차라리 먹어버리자. 이거 아닌가?
아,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닙니까?
이거 파트 제목이 뭐예요?
돼지고기 잔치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온 마을 사람들이 돼지를 잡는 거예요.
왜요?
잘 생각해봐요.
예?
우리 이거는 일반 개론서에 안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런 데 나온단 말이지.
네.
봐요. 전쟁이 났는데 피난을 가야 되잖아요.
네.
피난 가죠.
잘 먹어야 되겠죠.
이 재산이 되는 제일 중요한 가축은 소죠.
돼지, 소, 소.
소죠, 소. 그래서 소는 이 뭐죠, 짐을 싣고 갈 수도 있고, 얘는 코를 끼웠잖아요.
짐을 싣고 가죠. 예, 술에, 예, 예.
끌고 갈 수 있죠. 근데 돼지는 끌고 갈 방법이 없는 거야.
먹어야 되네.
그죠?
예.
돼지는 싣고 갈 수도 없고, 코도 낀 상태가 아니죠.
아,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먼 길을 떠나기 전에 돼지를 가만히 두고 하면은 좀 내 재산은 아닌 것이고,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돼지를 다 잡아먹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돼지 잔치가 됐네.
그래서 사람들이 돼지를 잡아가지고 사람들한테 혼자 못 먹으니까 나눠주는 거죠. 또 저 집 또 잡죠.
음, 또 먹고.
또 먹고. 돼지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돼지 잔치가 되는구나.
돼지고기 잔치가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쟁통에 인심이 났네요.
전쟁 피난을 내일 모레 간다 한다면은 그 전에 잡겠죠.
음, 네.
사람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잡으면 집중적으로 돼지 키우니까 감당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지.
음, 네. 음,
내가 이거 정확히 연결을 못 시키겠는데, 이게 우리 밀양에서 발명된 음식이 돼지국밥이라, 돼지국밥.
맞습니다. 네.
그 돼지국밥이 6.25 전쟁 때 발명됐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뭐 돼지를 잡고 뭐 요리하는 과정에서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만들지 않았을까. 근데 그거를 내가 연결을 못 시키겠는데, 어쨌든 돼지 피난을 가기 전에 돼지고기를 많이 먹고 파티란 말 쓰긴, 파티는 아니군요.
아, 예. 잔치, 잔치.
잔치란 말을 쓰는데 파티죠.
예.
그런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그런 내용이죠.
어,
여기 보면 그런 나오잖아요.
네.
피난을 가게 되면 집을 비우게 마련이고 그러니 돼지를 처치해야 할 판국이었다.
네. 아,
집집에서 돼지 멱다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렸다. 집집에서 쥐지에서 임신난다더니 갑자기 돼지우리 인심이 후해져서 고기를 돌리거나 집으로 청해서 순댓국을 대접하는 경우가 잦았다.
음, 그렇죠. 아,
여름철이어서 보관할 수도 없고 고기는 남아돌았다. 그러니 가족 식구들이 먹어두는 게 상책이라는 생각으로 과식을 해서 그 전체가 설사를 하고 뻔질나게 뒷간에 드나든다는 소문이 난 집도 있었다.
아, 그래서,
예, 그래서 뭐 흥청망청 나와요.
아,
<laughs> 동네가 돼지고기 흥청망청
그렇게 동네가 돼지고기 잔치로 잠시 동안 흥청망청할 즈음 같은 용산리에 사는 정진 씨가 우리 집에 들렀다.
이러면서 이제 흥청망청.
아, 그러니까 이게 그 또 전쟁통에 인심이 났네요. 어차피 다 혼자 못 먹으니까 잔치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난을 갈 때는 예, 배고프고 하더라도 전에 흥청망청했다 <laughs> 이런 거를 어,
음. 네. 가기 전에는 좀 먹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쟁 이야기 1편에서는 일사후퇴 때 북한 사람이 남쪽으로 대거 내려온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이런 이야기를 했고, 또 오늘은 한국전쟁 이야기 2로 또 미시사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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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생각하기 좀 힘든 그 시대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꽃가게도 있었다. 이거 참 그렇습니다.
어, 어, 네, 그래요.
아이러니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